보급품 확인해보지.
제가 확인해 볼게요. 아, 확인하시네.
어, 뭐야?
안 먹었지?
어. 길리 먹었어.
역시.
여기 왼쪽 위에 언덕 있는 것 같은데 저 언덕 먹, 먹을까요? 앞에
왼쪽에.
넌 무조건 이제 기어다녀.
이스트 방향. 오! 게이드. 문제는
와, 원 진짜 좋아.
아, 저 위, 왼쪽 언덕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아?
왼쪽 언덕 가야 돼. 저거 우리가 불리해, 저기다. 저기서 우리, 쏘, 우리 쏘면. 아이, 나 모르고 스나이퍼 소음기 놓고 왔네.
<laughs> 거기 좀 바깥이다.
아직 마, 아, 아직 많아요?
오, 앉아.
적 우리 뒤.
어디?
노스이스트 쪽 같은데? 어, 있다, 있다, 있다.
저기 있다.
이스트.
이렇게 봤다.
와우.
나이스. 또 있어요?
기절이야. 또 있어. 나무 뒤.
또 있어, 또 있어.
어,
오케이, 오케이.
어.
나 킬 떴어.
이스트 방향, 이스트.
킬 떴어. 누가 쓰러트린 거야?
오케이, 킬 떴어?
아니면 죽인 거야? 뭐야? 다,
딴 사람이 죽였나봐.
딴 사람이 죽인 것 같아.
다 쓰러트린 거 아니지, 지금?
우선 피 빨아.
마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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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침
아직 거기 있는 것 같은데?
마침내요, 마침내? 오케이.
마침 떴으면은 그거 기절하는 놈.
이제, 이제 오른쪽도 볼게요. 도핑 하고요.
어, 뭐야?
어?
뭐야?
빡.
우리 앞에 이스트
어, 미토리님 앞에, 미토리님 이스트에 있어.
진짜?
있다 있다. 지금 기어간다. 지금 내가 보는 방향.
아, 보여요.
오른쪽에도 있다.
또 있다!
두 명, 두 명, 두 명. 와우.
아! 왼쪽, 오른쪽 둘 다 있다.
두 명이, 두 명 조심해.
나 있는 곳에 있다. 정확히. 아이고. 잔인한 사람.
누워있어, 누워있어. 안 보이게. 진짜, 와, 이건 못 본다.
에이케이엠이 하지. 절대 못 보다. 총구만 조심하면.
일 인칭 한번 해봐. 더 잘 볼 수 있어. 아니.
아, 나 이 총 못 쓸 것 같아. 저격 버린다, 그냥. 아, 십오 배율이야. 볼 수가 없어.
헐.
버려, 버려, 버려. 샷건이 더 중요한 것 같아.
아, 얘네 제발 지들끼리 싸우다 죽어라.
차라리 존버해, 존버.
여섯 명.
아마 아마 삼 대 이 대 일인 듯.
짱 좋아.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셋, 우리까지 세 팀일 수 있겠다.
아니, 아까 한 팀에 세 명 남고 한 팀에 두 명 남고 한 팀에 한, 우리 팀에 한 명 남고 이렇게
한 팀에 세 명 남은 거 있을 거야, 아마.
그냥 그냥 일 그냥
남은 것 같아요 지금.
이에스 안 맞아.
일 대 일 대 일 대 일 대 일 대 일 하면 안 돼? <laughs>
<laughs>
어, 우리 죽은 얘들 둘이야.
아까
너는 그냥 무조건 누워있어. 쏘지도 말고. 어, 뭐, 절대 못 봐.
어, 그냥 쏘지 말고. 어.
총도 집어넣어. <laughs> 아, 그럼 등이 보이나?
그렇지? 아, 안 돼.
등이
등에 보여.
등이, 등이 보인다, 그러면.
보여, 등이 보여.
등이 더 힘들어.
<laughs> 배도 안 못 가냐?
아, 오른쪽이랑 왼쪽 나 양가 나 사이에 있는 것 같지 않아 지금?
지금 정중앙이니까 뭐. <laughs> 그러겠지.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쟤네끼리 싸운다. 움직이면 알아.
내 뒤인가?
오른쪽.
내 그 노스 쪽이지. 언덕 넘어서. 한 팀은 사우스고.
어.
응.
이스트랑 사우스 같아.
그냥 최대한 움직이지 마.
아, 노스.
여기 있다, 저기 있다. South west다. South west.
아, 보인다. 쟤네 둘이 싸운다.
아, 보인다.
와, 나 가, 가, 가운데 있네.
어, 가만히 있어.
<laughs>
소름.
보이지? 쏘지 마.
와, 두 명, 같은 팀, 두 명, 아, 한 명 죽었나?
둘이 같은 팀.
그러면은,
아, 이 대 이 대 이 대 이 대 일 대 일이었네.
이 대 이 대 일. 아, 그랬나 보네요. 와, 씨.
나 한 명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검은 가 자켓 입었던 애.
움직이지 마.
아, 이거 삼 대 일 대 일이다.
아, 움직이지 마.
저놈 혼자고 나머지 셋.
아까, 아니, 저기, 제 두 명일걸요? 아마 저 밑에,
세 명, 아까 전에 세 명이었어요. 그 아까 전에 아까 전에 그 두유가 말한
여기 앞에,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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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있다, 앞에 있다. 그 앞에, 바로 앞에.
어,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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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그 나무, 그 나무, 사우스 이스트 나무.
삼인데, 삼 대.
어, 뒤에도 있다. 와, 씨.
아, 봤나?
알아서 해. 난 모르겠다. 지나가게 냅둬 아니면.
<laughs> 못 봐. <laughs> 오,
와, 쟤네 쏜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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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오, 쟤,
카고팔이야.
바로 왼쪽에 있어. <laughs> 십팔 초 후에 기워야 된다, 너. 근데 지금은 일단
차에 자기장이 죽.
<laughs>
거는 저기 지금 총 쏘, 카고팔 쏘는 애만 잡으면 되는데.
어.
왼쪽에 잡고 오른쪽 잡고.
이 기고 있어? 죽은 거야.
저
기절 기절.
죽은 거네.
넉, 넉다운, 넉다운. 왼쪽에 넉다운.
넉다운, 넉다운.
신경 안 써도 돼. 너 걔 봤, 오, 뭐야, 뭐야, 너 옆에, 너 옆에, 너 옆에. <laughs> 야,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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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나이스.
<laughs> Oh my God. 아!
안녕. 와, 잘했다.
<laughs> 어.
지금 진짜 그러겠다. What
아, 코미디다, 코미디.
진짜 what 이러겠다.
the fuck?
<laughs> What the fuck 이러겠다.
<laughs>
아, 진짜 웃겨.
아,
역시 길리 진짜 밟고 가는데 모르네. <laughs> 어쩐지 나무 나무로
개사기다, 진짜.
아, 아.
안 붙어졌을 거야, 그치? 아, 진짜 웃겨.
<laughs>